안녕, 잘 지냈니? 참 많은 일들이 있었고 무수한 감정이 너를 스치는 수험생활이 이제 절반이 지나갔구나. 고3은 6월 모의고사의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기말고사의 압박을 견디고 있을 시기이고, 다시 수능을 도전하는 너는 아마도 얼마 전까지 같이 수험생이던 친구가 대학 축제를 즐기고 여행을 다니는 모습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느낌일 거야. 눈이 부시도록 푸르른 날씨와 세상의 온갖 밝음이 내게는 마음의 상처가 되어 한없이 침잠하는 느낌일 거야. 하지만 잊지 마. 너는 강하니까. 누가 무슨 말을 하던지 너는 결국 증명해 보일 사람이니까. 보란 듯이 당당하게 내 자신을 증명해내고야 말 테니까. 그리고 내 곁에서 너를 믿고 지켜줄 내가 있잖아. 수능까지 너와 함께 동행할 내가 이렇게 널 위해 건강해져서 내게 왔잖아. 넌 혼자가 아니야. 넌 존재 자체로 아름다운 사람이란다. 2018년 7월 5일 너의 지영. 안녕, 지영쌤이야. 그동안 잘 지냈어? 나는 그동안 건강해지려고 많이 노력하면서 지냈어. 그동안 너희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정말 많이 궁금하더라. 나는 아파트들이 즐비한 잠실을 떠나서, 그리고 삼성동 사무실을 떠나서, 그리고 대치동 학원가를 떠나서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데 초점을 맞추고 많은 시간 너희를 다시 만날 걸 기다리고 있었어. 그동안 몸과 마음을 회복하면서 잠시 떨어져서 나는 왜 살고 있고 어디를 향해 가고 있고 도대체 학생들에게 강의를 한다는 것이 내 삶에 무슨 의미인지 많이 생각해봤어. 그리고 나서 남는 결론은 너희들을 만나는 순간이 정말 행복하고 너희들에게 행복하는 방법, 행복해지고 더 건강히 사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우리 강의에서 더 밝게, 더 잘 먹고, 더 잘 자고, 더 행복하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순간들 다시 만들어 나가자.